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왔으니까 특별히 정말 꽁꽁 숨겨놓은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꾸 댓글로 어떤 분들이 이 가격에 절대 나올 수 없는 구성이다 뭐다 하셔서 더 환장하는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직까지 이 가격으로 여기 이상으로 잘 나오는 집은 아마 한동안 찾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위치는 여기 중화역 근처에 있고요. 먹자골목이 아닌 아파트 옆에 있어요. 여기 사장님 신조가 머릿살 젓가새치는 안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물주를 안 준답니다. 여기서 잠깐 눈물주 설명을 한 번도 안 해드렸던 것 같은데, 눈물주란 이 눈다랑어 눈가를 이렇게 파내서 이 수정체를 다져가지고 이 소주에 타서, 여러분도 많이 봤겠지만은 뭐 보통 참치집 실장님들이 뭐 귀한 거 주시는 것처럼 이 주전자에 담아가지고 들고 들어오죠. 그러면은 뭐 팁도 좀 드려야 되는 분위기고, 그러면은 이 눈물주가 그 말대로 몸에 좋은 거냐? 이 수정체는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성분을 보면 EPA, DHA, 불포화 지방산 등 유익한 성분이 일부 있는 건 맞는데, 이걸 마시면은 높은 확률로 배탈이 납니다. 가게 내부는 이렇습니다. 테이블이 4개 정도 있고 룸도 있고, 그리고 저는 언제나 닫지. 여기는 장국 대신 특이하게 고소한 순두부국이 나옵니다. 먹기 좋게 손질된 간장새우도 나오고요. 오늘 참치의 첫 스타트는 황새치 뱃살입니다. 이어서 참다랑어 속살이고요. 참치집에서 스타트를 끊기에 아주 좋은 부위죠. 담백하면서 참다랑어 맛은 쫙 퍼지는 게 이 식욕 돋구기에 너무 좋은 부위입니다. 잠시 한눈 팔던 사이에 눈다랑어 복욕하고 참다랑어 뱃살이 추가로 올려졌습니다. 네, 저 황새치 뱃살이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먹어볼게요. 이 집도 참치 내장 젓갈 슈토가 제공이 되는데, 저는 슈토를 이런 느끼한 부위와 함께 먹으면 참 어울리더라고요. 이 참다랑어 대뱃살이랑 4번 도로 정도 되는 게 나왔어요. 이 방문 경험상 대뱃살이 32,000원 메뉴에 매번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들고 가셔서 떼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집 좋은 점 중 하나가 샤리를 이렇게 따로 주셔서 이렇게 참다랑어랑 같이 먹으면 꿀맛입니다. 이 참다랑어를 좀 먹다가 아, 요거 좀 느끼한 감이 있는데 라고 생각될 때쯤에 참치조림이 나왔습니다.
이 비린내는 없습니다. 가끔 어떤 집에 가면은 이걸 참 비리게 만드는 집이 있어요. 계속되는 리필도 절대 참치 부위의 수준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또 잘하시는 게 튀기는 거거든요. 이 탕수육 안에 고기가 정말 촉촉했고요. 이 서비스 안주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이 느끼한 참치와 소주가 뱃속에 들어가면 얼큰한 국물이 땡기죠. 이 바지락과 꽃게가 들어간 라면입니다. 아까 튀기는 걸 잘 하신다고 했잖아요. 제가 횟집이나 참치집에서 나오는 튀김을 잘 안 먹는데 이 집 튀김은 눈이 뿅 뜰 만한 튀김입니다. 이 주차는 가게 앞에 잘하면은 한두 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래 이 집 기본이 42,000원이었는데 구성을 좀 낮춘 32,000원 메뉴를 추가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많이 먹는 편인데 부족하지 않게 리필도 잘 나왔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